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의 제목은 너의 물맷돌은 무엇인가? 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살다 보면 정말 거대한 골리앗 같은 문제들을 만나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다윗처럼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지 그 지혜를 함께 찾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혹시 살면서요, 이건 정말 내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은 그런 거대한 벽 앞에 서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설교는 바로 이 질문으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립니다. 모든 걸 포기하고 싶을 만큼 막막했던 순간, 아마 우리 모두 한 번쯤은 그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그 마음을 어루만져 줄 겁니다. 오늘 설교의 전체적인 흐름을 다섯 가지로 간단하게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골리앗은 무엇인지 알아보고 그 거인 앞에서 보인 세 부류의 사람들을 통해 우리 모습을 비춰볼 겁니다. 그리고 다윗 한 사람의 믿음이 어떠했는지, 그렇다면 나의 물맷돌은 무엇인지, 마지막으로 믿음으로 어떻게 한 걸음을 내디뎌야 하는지 차근차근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입니다. 오늘의 거인, 골리앗은 과연 무엇일까요?
설교에서는 말이죠. 오늘날의 골리앗이 꼭 젊은이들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자녀들의 취업 문제, 결혼 문제도 큰 골리앗이죠. 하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마주하게 되는 건강 문제나 자녀들에 대한 끊이지 않는 걱정, 또 문득문득 찾아오는 외로움 같은 것들, 이런 우리를 짓누르는 현실의 모든 문제들이 바로 지금 우리 시대의 골리앗이라는 겁니다. 성경에 나오는 골리앗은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키가 무려 이 미터 구십 센티미터, 거의 삼 미터에 달했고요. 입고 있던 갑옷 무게만 해도 오십칠 킬로그램, 창 무게가 칠 킬로그램이었다고 하니 상상만 해도 정말 압도적이죠. 당시 이스라엘 군사들이 느꼈을 공포와 절망이 이 숫자들만 봐도 그대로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이렇게 무시무시한 거인 앞에서 사람들은 세 종류로 나뉘었다고 하는데요. 골짜기의 세 종류의 사람. 이걸 보면서 나는 지금 어디에 속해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부류는 바로 두려워하는 자들입니다. 사울 왕이 골리앗을 이기면 엄청난 부와 명예를 주겠다고 약속까지 했는데도 말이죠. 아무도 나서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거인의 거대한 모습과 자신의 연약함을 비교하는 순간 마음속에서 두려움이라는 더 큰 거인이 자라나서 모든 용기를 삼켜버린 겁니다. 싸워보기도 전에 마음에서 먼저 져버린 거죠. 이 민수기 말씀이 바로 그 마음을 너무나 잘 보여줍니다. 설교에서는 이걸 메뚜기 의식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거인 같은 문제 앞에서 스스로를 한낱 메뚜기처럼 작고 힘없는 존재로 여기는 순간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도 기회도 다 잊어버리고 그냥 주저앉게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부류는 비판하는 자입니다. 참 흥미로운 건요, 이 비판이 적군이 아니라 가장 가까운 가족, 바로 다윗의 친형에게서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동생 다윗이 용기를 내보려고 하니까 형이 네가 교만해서 그렇다면서 그 마음을 후벼 팠습니다. 때로는 우리를 가장 힘들게 하는 장애물이 저 바깥의 골리앗이 아니라 바로 내 곁에서 나의 용기를 꺾어버리는 비판의 말 한마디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죠.
자, 세 번째입니다. 하지만 모두가 두려워하고 비판만 하고 있을 때 전혀 다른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한 사람의 믿음을 가졌던 다윗입니다.
이 그림이 다윗의 선택을 아주 잘 보여줍니다. 사울왕은 세상의 방식으로 다윗을 도우려고 했어요. 자신의 크고 무거운 갑옷을 입혀줬죠. 하지만 다윗은 그게 자기 몸에 맞지 않는다는 걸 알고는 과감하게 벗어던집니다. 마치 남의 옷을 입은 것처럼 불편했던 거죠. 대신 그는 자신에게 가장 익숙한 것, 바로 물맷돌을 손에 쥡니다. 이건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겠다는 다윗의 결단이었습니다.
도대체 어린 다윗의 그 용기는 어디서 나왔을까요? 바로 이 외침 속에 모든 답이 들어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힘이나 칼솜씨를 의지하지 않았어요. 오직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갔습니다. 이 싸움은 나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과 명예가 걸린 싸움이다. 이렇게 문제의 관점을 완전히 바꾼 겁니다.
자, 이제 이 오래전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갑니다. 네 번째, 그렇다면 나의 물맷돌은 무엇인가? 입니다.
설교에서는 우리의 물맷돌이 무슨 대단하고 거창한 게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요. 어쩌면 세상 사람들 눈에는 참 작고 보잘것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매일 손해보는 것 같아도 지키는 정직함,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묵묵히 해내는 섬김, 불의와 타협하려는 그 거룩한 고집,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밤을 새워 흘리는 기도의 눈물. 바로 이런 작은 순종들이 하나님 손에 들릴 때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된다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좋습니다. 내 손에 물맷돌이 있다는 걸 알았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믿음으로 내딛는 한 걸음이 필요합니다. 설교는 아주 명확한 삼 단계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첫째, 더 이상 피하지 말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 문제, 나의 골리앗을 똑바로 쳐다보는 겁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이미 내 손에 쥐어주신 작은 순종, 나의 물맷돌이 무엇인지 깨닫고 꽉 붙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저것 계산하지 말고 그냥 믿음으로 딱 한 걸음만 앞으로 내딛는 것입니다.
이 모든 용기 있는 행동의 가장 깊은 뿌리에는 바로 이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내 손에 들린 물맷돌이 강해서 이기는 게 아니라 그 뒤에서 싸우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긴다는 뜻입니다. 최종 승리는 내게 달린 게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그 깊은 신뢰가 우리의 작은 한 걸음을 위대한 승리로 이끄는 것이죠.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거대한 문제 앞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법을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제 이 질문을 마음에 깊이 품고 한 주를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 앞에 서 있는 골리앗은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내 손에 쥐어주신 나의 물맷돌은 무엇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믿음 안에서 발견하시고 마침내 승리하시는 복된 한 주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